에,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여기는 어, 서귀포시 대정읍에 있는 마늘밭입니다. 어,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어, 오일에 이래 마늘밭에서 어, 많이 물을 푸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제주 지역에서는 어, 남부지방에서 잠깨우기 시점과 같은 일월달 날씨입니다. 눈이 온다고 해서 이게 뭐 얼음이 얼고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오늘 아침에는 서리가 와서 많이 얼었다 그러는데 에, 영상 삼 도까지 내려갔다는데 그 외들에는 영하로 잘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밭작물을 많이 하는데 일월 달에 에, 최대한 비료를 많이 줘야 되는데 에, 그리고 어, 이게 떼궁이 이 떼궁이 단단하거든. 돌덩이처럼 단단할 때 에, 비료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에, 봄 돼서 몸이 풀려서 이 사이에서 비료가 몸 안으로 배이 들어가면 어, 안에 뻥이 된다는 거죠. 어, 조직이 파괴된다. 에, 지금 여기 에, 이제 물을 끄고 이제 기계를 어, 멈춘 상태인데 여기 대표님이 에, 백 평에 에, 완효성 다섯 포를 넣고 어, 지금 관리한 농장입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제 이백 평에 요소 한 포씩 뿌려서 어, 물을 자주 줘서 일월 달에 아주 많이 빨리 키운다. 에, 그리고 현재 에, 어, 기계 끈 상태에서 물이 수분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이씨가 영 점 칠팔, 온도 십삼 도 육 분 나옵니다. 그럼 지금 현재도 어, 뿌리 활동이나 어, 잎이 에, 비를 엄청 먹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이 자세히 보면 어, 잎이 두껍고 길이가 짧아요. 골드그린 골드칼라 설탕이 들어가기 때문에 두껍고 짧다. 그리고 어, 요, 이 자체가 어, 안 처지고 탱탱하게 선다는 거죠, 마늘이. 그 요거는 어, 요번에 눈 오고 서리 맞고 해서 끝이 좀 말랐는데, 에, 끝이 전체 뭐 조금 마른다고 해서 전체 에, 영향이 있냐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상당히 단단하다. 그러니까 이 몸통이 물러지기 전까지 어, 비료를 최대한 많이 먹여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비료를 주면 어, 먹고 땅속으로도 어, 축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축척을 시켜야만이 어, 생산량을 더 늘릴 수 있다. 어, 그렇게 에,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제주 지역에서는 어, 마늘 어, 일월 달에 에, 십이월 달부터 일월 달 계속 키워야 돼요. 그 이월 달, 삼월 달 들어가서 마늘이 태궁이 물러지면 어, 그때는 어, 우리가 혹시라도 엔케이를 쓰면 나빠져요.
엔케이를 쓰면 어떻게 되느냐? 가리 성분 비료가 요 사이에 들어가서 녹아서 이게, 이게 물러진 상태에서 물이 배에 들어간다. 지금은 여기 물이 고여 있는데 이게 왜 안 들어가? 이게 단단하기 때문에, 단단하기 때문에 물이 녹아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나 어, 다음에 여기 에, 삼월 달이나 그때 이월 말이나 삼월 달에 혹시라도 엔케이를 뿌리면 요 사이에 비료가 배에 들어간다. 그러면 조직이 에, 인편, 어, 마늘 쪽이 만들어지는 곳에 가서 비료가 배에 들어가서 세포가 파괴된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어, 몸, 몸통이 단단하기 때문에 어, 자주 못하는 농가에서는 어, 백 평의 비료를 한 포를 한다고 해서 요소가 해가 없다. 온도가 낮고 몸통이 단단하고 비료를 뿌려서 녹으면 밖으로 나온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주 서귀포시 대정 어, 지역의 마늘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